안녕하세요. 가연샘의 임용고시 드립교육학입니다. 오늘은 일반 교육과정 중에서 세 가지 경험, 학문, 인간중심 교육과정, 개념과 특징, 장단점 외워보도록 할게요. 이제 교육과정과 교육과정 개발 모형은 단골 기출문제인 거 아시죠? 그래서 지난 강의에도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 학년도 기출문제에도 나왔어요. 그래서 교육과정에서 각 명칭이랑 그에 대한 설명, 특징, 장단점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일반 교육과정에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교과중심 교육과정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세 가지 음, 살펴보겠습니다. 교육과정 변천사에 대해 알면은 전체적인 교육과정 외우시는데 도움 된다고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오늘 배울 내용 첫 번째 경험중심 교육과정입니다. 이제 실용주의랑 진보주의가 중시되면서 교과중심 교육과정에 대한 비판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상의 문제 해결력 향상을 목표로 하고 교사랑 학습자가 같이 이제 주제를 선정하고 학습하는 경험과 활동, 음, 빨간 글씨 외우시고요. 목표는 전인 교육이랑 문제 해결력 향상이에요. 그래서 실제 문제를 학생들 흥미 위주로 조직을 했고요. 학습자 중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명칭이랑 개념을 알고 있으면 장점, 단점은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학생 활동을 촉진하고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다. 그리고 또 당연히 표현력, 사고력 이런 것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이제 체계적인 지식 전달이 어렵기 때문에 기초학력이 저하되는 단점이 있고요. 또 이제 학생들 데리고 실제 막 수업 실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활동 중심 수업이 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유능한 교사만 운영할 수 있다. 그리고 시간이랑 이제 뭐 비용 이런 게 많이 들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네, 경험중심 교육과정의 조직 유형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생성, 하나는 중핵 교육과정이에요. 이제 생성 교육과정은 학습 주제를 그러니까 교사가 맘대로 다 짜는 게 아니라 학습자랑 함께 생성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생성 교육과정이 기출되었던 문제 한번 볼게요. 음, 생성 교육과정의 특징은 뭐냐면 학생의 요구를 중심으로 교사와 학생이 협력하여 구성하고 실천한다. 이게 뭐예요? 그냥 같이 생성한다. 네. 답이 이 번이고요. 두 번째로 중핵 교육과정 한번 볼게요. 음, 학생의 흥미나 요구, 사회의 특정 문제를 중심으로 하고 관련 부분을 주변 영역으로 해서 교육과정을 통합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음.
그런데 이거를 이제 경험 중심의 하위로 볼 수도 있고요. 통합 중심 교육과정의 하위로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키워드, 중심, 주변 영역. 네, 요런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기출문제 한번 볼게요. 중핵교육과정의 특징, 특정 주제를 중심으로 여러 교과 내용을 결합할 수 있다. 네, 작년 기출문제에도 나왔죠. 이제 생활에 필요한 문제를 토의의 중심에 놓고 여러 교과를 주변부에 결합한다. 네, 중핵교육과정이었어요. 두 번째로 학문중심 교육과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경험 중심에서 이제 학생들 학력이 자꾸 저하되다 보니까 학문중심 교육과정이 나왔어요. 그래서 각 학문에 내재해 있는 지식의 구조, 지식의 탐구 과정을 익히는 거예요. 목표가 교과 내의 핵심적 지식을 습득을 하고 학생들의 탐구 능력을 향상시키는 게 목적이고요. 지식의 구조를 가르치고 발견학습을 통해서 네, 학습을 해요. 그리고 학문 중심 하면은 따라 나와야 되는 게 바로 나선형 교육과정입니다. 일단 지식의 구조가 뭔지 알아야겠죠? 이제 브루너라는 학자가 만든 개념인데요. 이제 각 분야, 각 교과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 원리나 핵심 아이디어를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조직한 거예요. 음. 그리고 발견학습을 통해서 가르치는데 이제 구성주의에서 말하는 학습법이랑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이제 교사의 지시를 좀 줄이고 학생 스스로 지식의 구조를 발견하게 하는 건데, 이제 교사는 참, 탐구 자료를 또 제공을 하고 단서를 제공해야 해요. 자, 그리고 나선형 교육과정은 이제 이런 나선형 계단이나 이제 뭐 조개 껍질 모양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음, 학습자의 발달 단계를 고려해서 기본 개념과 원리를 반복하면서 폭이랑 깊이를 확대, 심화시킨다. 네, 계열성의 원리라고도 하는데요. 음, 잠시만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초등학교 때 배운 내용을 좀 조금 더 어렵게 해서 중학교 때 또 가르치고, 중학교 때 배운 내용 더 좀 깊게 넓게 해서 고등학교 때 또 가르치고, 네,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문중심 교육과정의 장점, 이런 학습을 하면 다른 교과나 학습에도 전이가 잘 된다 라는 거고요. 이거를 형태이조설이라고 해요. 제가 교과중심 교육과정에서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혹시 무슨 무슨 설 기억나시나요? 형식이가 돌을 닦는다 해서 형식 도야설 했었죠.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막 이제 학문을 탐구하는 자체에서 좀 이제 즐거움, 만족감 이런 걸 느끼기 때문에 내재적 동기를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창의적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질 높은 교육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너무 이제 또 지나치게 학문적이고 지식적이고 이러다 보니까 정의적 교육, 그러니까 애들 뭐 인성 이런 거 이게 좀 소홀해진다. 그리고 이게 지금 막 개념만 봐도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수의 유, 이제 우수한 애들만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식의 구조를 이제 막 교사가 찾아가지고 이걸 학습 환경을 만들고 이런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기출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푸른 글씨의 내용을 잘 읽어보세요. 이게 뭐냐면 어, 교과의 구조, 기본적인 아이디어, 지식의 구조 하면 학문 중심 교육과정인데 이 관점을 반영해서 교육 내용을 가장 적절하게 조직하는 방법은 학문 중심하면 나선형이잖아요. 그래서 나선형에 대한 보기를 찾아야 돼요. 음, 그러면 오 번 기본 내용을, 기본 개념을 반복해서 폭과 깊이를 확대 심화시킨다. 네, 오 번이겠죠. 마지막으로 인간중심 교육과정 한번 볼게요. 이제 교과 중심, 경험 중심, 학문 중심 이런 게 너무 다 이제 합리주의, 이성주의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인간 소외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비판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의 잠재적 능력을 개발하고 자아실현, 전인 교육을 돕기 위해서 학교에서 의도한 거 또는 의도하지 않은 경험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잠재적 교육과정이라는 게 이제 실제로 의도하지 않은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인간중심 교육과정에서 처음으로 잠재적 교육과정을 고려를 합니다. 목표가 자아실현, 뭐 전인교육이다 보니까 예체능 수업 중시하고요. 이제 잠재적 교육과정, 통합교육과정이 이제 학생들의 사회적, 정의적 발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중시를 해요. 또 교사의 역할은요, 학생들을 존중해주고 수용해주고 이해해주는 네, 이런 교사의 모습이 필요하고, 평가는 이제 자기 평가를 지향해요. 상대평가, 객관식 평가 이런 거는 좀 음, 지양한다. 장점으로 학생들이 긍정적인 자아개념 형성할 수가 있고요. 이제 교육 환경이 너무 막 이제 비인간적인데 이걸 인간화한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구체성이 좀 떨어지고 실현하기 어렵다. 너무 이제 막 개인주의로 갈 수가 있다. 그리고 사실 평가 중에 제일 쉬운 게 객관식 평가잖아요. 그런데 막 실제적으로 효과를 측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평가가 어렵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인본주의, 이게, 이게 인간주의예요. 인간주의 중심 교육과정의 관점과 관련 깊은 것, 잠재적 능력, 자아실현, 그리고 교사가 존중, 수용, 공감적 이해를 해줘야 한다. 네, 기역, 디귿이에요. 네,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 쉽게 외우는 꿀팁이에요. 경험중심 교육과정에서 좀 필요한 내용들을 뽑아서 앞글자를 땄어요. 경문생중 진보인데 이거를 좀 수, 이렇게 순서를 조금 바꿔서 네, 문경에서 중생이 진보한다 라고 말을 만들어 봤어요. 자, 문은 뭐예요? 문제 해결 능력, 경, 경험 중심, 중, 중핵, 생, 생성, 진보는 진보주의. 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외우시고요. 두 번째, 학문중심 교육과정이에요. 학문중심 교육과정에서는 지식의 구조를 가르치고 나선형 교육과정이 중요하죠. 학, 지, 구, 난데요. 학과 내가 지구에 같이 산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학, 학문 중심, 나, 나선형, 지, 구, 지식의 구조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인간중심 교육과정이에요. 전인교육, 잠재적 교육과정 중시한다. 인간 전잠이잖아요. 인간은 전부 잠재 능력이 있다 라고 말을 만들어 봤어요. 인간은 전부 잠을 잔다 라고 하려다가 좀 더 이쁜 문장으로, 자, 인간, 인간중심, 전, 전인교육, 잠재, 잠재적 교육과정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네, 오늘 외운 문장 세 가지. 문경에서 중생이 진보한다, 학나지구, 인간은 전부 잠재 능력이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뭐 아니면 이렇게 본인이 외우시기 좋은 방법으로 이렇게 좀 말을 만들어서 외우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